안녕, 또바.
안녕. 오늘은 바나나를 준비했어. 맛있게 먹어줘.
그래. 우와! 하나, 둘, 셋! 바나나! 자!
칼싸움 하자.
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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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다 먹었다!
또 먹어야지. 야!
우와! 바나나 칩이 됐어!
우와. 바삭해.
바삭바삭. 맛있다.
날려줄게.
<laughs>
오! 나도 해줘.
오, 아이, 이뻐. 움직이는 거.
따가워.
짠! 난 두 개 해볼래. 이야.
우와!
와! <laughs> 너무 좋아!
바나나 킥.
바나나 킥!
오!
오! 마시멜로.
마시멜로야?
마시멜로. 초콜릿이 들었어.
이번에는 3개.
3개. 더 맛있는 거 많이 나와라.
간다.
이야!
바나나 우유.
바나나 초코파이. 바나나 우유 빨리 먹기 시작. 야! 시원해. 시원해. 용, 용.
잼이 들었어.
초코파이 한 입에 먹기. 원숭이 젤리.
원숭이. 원숭이를 먹는 거야?
<laughs> 그지. 바나나 젤리. 오!
간다. 우와!
바나나가 하나 남았어.
없어.
자, 맛있는 거 나와라.
좋은 거.
야! 와! 아이스크림이다!
내가 먹을래.
아, 나도 먹고 싶어. 나도 먹고 싶어. <laughs> 내가 먹어볼게.
나도 먹고 싶다.
아쉽지만 다음에 먹어. 먹어볼래? 네!
다음에는 더 많이 준비할게. 실망하지 마. 오늘도 도와줘서 고마워. 그럼 모두 또 봐.
또 봐!